됩니다.
소윤이가 왜 와? 현우야 지름길 지뢰 빨리 오지마 빨리 오지마 빨리 오지마 이동만 이동만 밑으로 이동 바람이
그렇지, 현우 잘한다.
받아라 소윤아 받아라 해라
늘 좋죠. 예, 좋- 좋습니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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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투, 가자, 가자, 람보르기니, 가자.
현우야 전력 질주로 오는 게 아니라 압박 타이밍이 아니면 그냥 지름길로 와서 기다리고 있으면 돼
진아 바로 갈 수도 있다. 진아 바로 갈 수도 있다. 아니네, 그건 아니네.
소윤아 누르면 된다 소윤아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배소윤
가라. 예, 또 단독 찬스입니다.
피하지 마 피하지 마 니 거다 니 거다 니 거다 서 있어 제껴지지만 않으면 돼 그렇지 신홍이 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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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쳐라 슛 쳐라 계속 무르자 쳐라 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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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안해 그래
어우, 해, 현우 해, 현우 해. 어, 잘한다, 잘한다. 그렇지, 우리 황제 그린빌. 아니, 황제. 황제 그린빌 황제 잘한다. 잘한다. 끝까지 가야 돼. 해봐. 어. 그렇지. 현우야, 가자! 그렇지, 아. 아, 야.
공 봐야 돼공 봐야 돼 소윤이 한번 눌러줘
아이고. 어.
도훈아 내리지 마 나이스 컷 쉽게 말해
현우야, 툭. 가자. 어이구.
원래 야 누나 시력 안 좋냐? 정민이 빠지고 방금 현우 받아야지
그렇지. 정민이 가자.
서브 이동 둘 전환 벌려 현우 깊게 깊게 빠져 벌려라 이동
두 골입니다. 놀라, 다 놀라. 아, 끝나게 됐네, 이거. 어, 뭐야? 왜 그래? 오, 뭐 잘못됐다, 이거. 어, 이상해졌다. 이름 부르면 안 돼. 그래, 툭, 툭 잘 가야 돼. 오! 오, 네 명이나 붙어있네. 서현이 툭, 툭! 주고 가야 돼. 도망가. 툭, 그래. 해, 가, 차 통 살려. 더 살려. 오, 그렇지.
올라와 그냥 서 있어 야 이경민 올라와라고 야 서 있어 야 나머지 다 뛰어
김판재입니다. 김판재가. 어, 김판재가. 그렇지, 맞지? 그래, 조진웅, 조진웅, 조진웅.
야 공 오면 드리블 하지 말고 2대1만 대줘 대줘 놔줘 뛰라 놔주려고 하는데 안 뛰니까 어떻게 해 저 봐라 야 7번 니 뭐하냐 거기서.
골! 맞나? 골이다, 골이다.
야, 서 있어. 야, 나머지 다 뛰어. 야, 공 오면 드리블 하지 말고 2대1만 대줘. 대줘, 놔줘, 뛰라. 놔주려고 하는데 안 뛰니까 어떻게 해? 저 봐라. 야, 7번 니 뭐하냐, 거기서.